안녕하세요. 저희는 강남대학교 치매와 노인 수업을 수강하고 있는 실버산업학과 학생입니다. 인지기능 향상에 도움이 되는 함께해요 분리수거 게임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저희가 준비한 게임을 통해 인지기능도 향상되고 올바르게 분리수거하는 생활습관도 만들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해요 분리수거 게임은 환경오염 문제가 예전부터 심각했음에도 아직 해결되지 않았다는 점에서 우리 모두 환경오염 문제를 함께 해결하고자 만들게 되었습니다. 환경오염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나 개인으로부터의 작은 실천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대표적으로 개인이 할 수 있는 작은 실천에는 올바른 분리수거가 있습니다. 올바르게 분리수거를 하기 위한 과정을 게임으로 풀어서 준비해 보았으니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와 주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환경오염 예방에 한 걸음 다가가 봅시다. 오늘 진행할 게임 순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몸풀기 단계로 먼저 옷을 입고 일 단계로 쓰레기를 분류한 후 이 단계는 직접 분리수거를 하고 마지막 삼 단계에는 공병을 반납하는 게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분리수거를 시작하기 전에 준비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분리수거를 하러 나가기 위해서는 옷을 입어야겠죠? 준비 게임인 옷 입기 게임에서는 제시어에 해당하는 옷을 그림에서 골라주시면 됩니다. 제시어를 칠 초 동안 공개한 후 상의, 하의 각 십 초 동안 고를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제시어에는 빨간색 옷을 입고 싶어 로 나타나며 이때 빨간색 옷이라는 제시어와 일치하는 그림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럼 제시어 공개하겠습니다. 예은이가 말하고 있는 제시어에 집중해주세요. 이제 삼 초 카운트다운 후 바로 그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삼, 이, 일. 예은이가 입으려고 하는 옷을 골라주세요. 제한 시간 십 초입니다.
제한 시간이 다 지났습니다. 정답을 함께 찾아볼까요? 예은이가 말한 제시어는 파랑색 상의로 첫 번째 있는 파랑색 후드티가 정답이었습니다. 다들 잘 맞춰주셨나요? 참 잘했습니다. 상의를 입었으니 하의도 골라봐야겠죠? 두 번째 제시어 공개하겠습니다. 예은이가 말하고 있는 제시어에 집중해주세요. 이제 삼 초 카운트다운 후 바로 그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삼, 이, 일. 예은이가 입으려고 하는 옷을 골라주세요. 동일하게 십 초 드리겠습니다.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이번에도 잘 맞춰주셨을 것 같은데요. 정답을 함께 찾아봅시다. 예은이는 초록색 바지를 입어야겠다고 말했기 때문에 정답은 세 번째입니다. 다들 정말 잘 따라와주고 계십니다. 준비 게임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분리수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숨은 단어 찾기입니다. 분리수거를 위한 단어 다섯 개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제한 시간은 육십 초입니다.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숨은 단어 찾기를 위한 예시 단어를 확인해 볼까요? 분리수거를 하기 위해서는 건전지, 플라스틱, 스티로폼, 유리, 종이, 비닐 등의 여러 가지 쓰레기가 있는데요. 이처럼 분리수거를 위한 숨은 단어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삼, 이, 일. 가로 세 개와 세로 두 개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제한 시간 육십 초가 지났습니다. 우리 함께 정답을 찾아볼까요? 가로 첫 번째, 스티로폼입니다. 가로 두 번째, 비닐입니다. 가로 세 번째, 유리입니다. 세로 첫 번째, 종이입니다. 마지막 세로 두 번째, 플라스틱입니다. 모두 잘 찾아주셨나요? 참 잘했습니다. 두 번째 게임은 분리수거 하기입니다. 분리수거 하기 게임에서는 쓰레기 분류에 맞는 올바른 분리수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제한 시간은 쓰레기 분류마다 각 이십 초입니다. 본격적인 분리수거를 하기 전에 분리수거를 위한 연습 게임을 해봅시다. 다양한 종류의 쓰레기가 있는데요. 환경을 지키기 위해 분리수거를 해봅시다. 하나씩 쓰레기를 분류해 볼까요? 먼저 플라스틱을 골라보아요. 왼쪽에 있는 쓰레기 더미에서 오른쪽에 있는 공간으로 플라스틱을 옮겨주시면 됩니다. 제한 시간은 이십 초입니다. 플라스틱을 고르셨나요? 플라스틱 배출 완료! 잘하셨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분리수거를 시작해 볼까요? 삼, 이, 일. 종이를 골라보아요. 제한 시간 이십 초입니다. 종이를 고르셨나요? 종이 배출 완료! 잘하셨습니다. 다음은 비닐을 골라보아요. 제한 시간 이십 초입니다. 비닐을 고르셨나요? 비닐 배출 완료! 잘하셨습니다. 다음은 스티로폼을 골라보아요. 제한 시간 이십 초입니다. 스티로폼을 잘 고르셨나요? 스티로폼 배출 완료! 잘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유리를 골라보아요. 제한 시간 이십 초입니다. 유리를 잘 고르셨나요?
유리 배출 완료! 잘하셨습니다. 모든 분리수거를 완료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우리의 올바른 분리수거를 통해 환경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우리 모두 참 잘했어요. 함께해요 분리수거 세 번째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 게임은 바로 공병 반납하기 게임입니다. 집에 있는 술병을 동네 마트나 편의점에 반납하면 공병 회수금을 주죠. 그걸 사용하여 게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럼 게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공병 반납하기 게임은 화면에 주어진 공병의 개수로 공병 반납 가격을 추측하는 것입니다. 제한 시간은 한 문제당 십 초로 주어진 시간 안에 문제를 풀어주셔야 합니다. 그럼 제일 중요한 공병의 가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공병 가격을 잘 기억해 주셔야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소주병은 한 병당 백 원, 맥주병은 한 병당 백삼십 원입니다. 다시 한번, 소주병은 백 원, 맥주병은 백삼십 원입니다. 맥주병은 백 원이 아닌 백삼십 원이니 잘 기억해 주세요. 그럼 연습 문제 보여드리겠습니다. 문제 드리겠습니다. 방금 제시된 공병을 반납하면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요? 공병의 개수와 가격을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정답은 소주병 세 개 삼백 원입니다. 방금 보여드린 문제는 소주병이 세 개가 있으니 소주병 공병 가격은 백 원, 그리고 소주병 개수는 세 개이니 백 곱하기 삼을 해서 삼백 원이 되는 거겠죠? 그럼 본격적으로 첫 번째 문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삼, 이, 일. 시작하겠습니다.
방금 제시된 공병을 반납하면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요? 공병의 개수와 가격을 말씀해 주세요. 정답은 소주병 다섯 개 오백 원입니다. 정말 잘하셨습니다. 다들 정말 잘 따라오셨고 혹시나 헷갈리신 분이 계시더라도 다음 문제가 있으니 즐거운 마음으로 풀어보도록 합시다. 다음 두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삼, 이, 일. 시작하겠습니다. 방금 제시된 공병을 반납하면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요? 공병의 개수와 가격을 말씀해 주세요. 정답은 맥주병 세 개 삼백구십 원입니다. 정말 잘하셨습니다. 맥주병은 백 원이 아닌 백삼십 원이라 난이도가 조금 있었죠. 소주병은 백 원, 맥주병은 백삼십 원 잘 기억해 주시고 바로 다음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이번 문제는 소주병과 맥주병이 같이 보여질 예정이니 제한 시간을 십오 초로 늘려보겠습니다. 이전 문제보다 더 높은 집중력과 기억력으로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삼, 이, 일. 시작하겠습니다. 방금 제시된 공병을 반납하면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요? 공병의 개수와 가격을 말씀해 주세요. 정답은 소주병 세 개, 맥주병 두 개, 오백육십 원입니다. 이번 문제는 난이도가 조금 있었는데 모두 맞히셨나요? 정말 잘하셨습니다. 만일 틀리셨더라도 다음 마지막 문제가 준비되어 있으니 저와 같이 풀어보도록 합시다.
다음 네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이번 문제는 소주병과 맥주병이 같이 있지만 뒤죽박죽 섞여 있을 것입니다. 더 높은 집중력과 기억력으로 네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 삼, 이, 일. 시작하겠습니다. 방금 제시된 공병을 반납하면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요? 공병의 개수와 가격을 말씀해 주세요. 정답은 소주병 다섯 개, 맥주병 두 개, 총 칠백육십 원이었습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신 것만으로도 정말 잘하셨습니다. 아쉽게도 저희가 준비한 게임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모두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 그럼 이어서 저희가 준비한 게임이 어떤 효과성을 지니고 있는지 짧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게임 함께해요 분리수거는 기억력, 언어능력, 집중력 등을 고려한 인지기능 강화 게임입니다. 모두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쌀쌀해진 날씨에 따뜻한 기운 받아가시라고 좋은 글귀를 준비했습니다. 글귀를 마지막으로 저희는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요 분리수거였습니다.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